소문속진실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바이벌 참가자에서 권력의 상징인 심사위원석으로 진해성은 현역가왕의 판도를 뒤흔들 중대한 전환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엠비엔의 전략적 선택일까요? 아니면 위험을 감수한 도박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한국 음악 예능 시장, 특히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흐름 속에서 겉보기에는 단순한 인사 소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전략 선언에 가까운 발표들이 존재합니다. 엠비엔 이 가수 진해성이 차기 시즌 현역가왕 심사위원 합류를 공식 발표한 소식이 바로 그런 사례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얼굴이 추가됐다는 차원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새로운 단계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정표입니다. 평가 기준의 확장, 극적 구조의 재정비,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체적으로 인재를 발굴하고 성장시키며 다시 계승하는 브랜드 생태계를 공고히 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한때 참가자로서 매라운드 탈락의 압박을 견디고 생방송 무대에서 승패의 경계에 서 있었던 인물이 이제는 무대를 평가하는 위치로 돌아왔을 때 이야기는 단순히 누가 심사위원 자리에 앉았는가를 넘어섭니다. 이는 권력의 이동에 대한 이야기이자 실력이 제도적으로 승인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이며 장기적인 시청자 신뢰와 몰입을 위해 방송 프랜차이즈가 의도적으로 구축하고 있는 하나의 순환 구조에 대한 서사로 확장됩니다. 주목할 점은 다가오는 현역가왕 새 시즌이 현재 활동 중인 여성 가수들의 경쟁에 초점을 맞춘 성격상 분기점이 되는 시즌으로 기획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브랜드를 구축한 프로그램이 새로운 시즌에 돌입할 때마다 마주하는 가장 큰 과제는 기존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신선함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입니다. 변화를 주지 않으면 반복에 대한 피로가 쌓이고 변화를 과도하게 주면 정체성이 흔들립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단순한 체험이 아닌 실제 현장에서 활동 중인 여성 가수들을 전면에 내세운 시즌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트로트의 전통성을 지키는 동시에 현대적인 무대 운영을 이해하고 여론을 이끌 수 있는 발언력을 갖춘 다층적인 심사위원진이 필요합니다. 그 지점에서 진해성은 치밀하게 계산된 퍼즐 조각처럼 등장합니다. 서바이벌 환경 속에서 성장한 세대를 대표하는 남성 가수이자 분명한 성과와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다수의 조언자보다 훨씬 두터운 실전 경험을 지닌 인물이라는 점에서 말입니다.
진하이성을 한마디로 표현해야 한다면 아마도 트로트 서바이벌의 거의 모든 지형을 통과해온 인물이라는 말이 가장 정확할 것이다. 정상의 자리와 아슬아슬한 경계선을 동시에 경험해본 가수는 많지 않다. 우승의 영광에서부터 상위권에 머무는 긴장감, 승리의 스포트라이트와 바로 뒤에서 따라붙는 압박까지 진하이성은 대형 무대가 만들어내는 거의 모든 감정의 스펙트럼을 몸으로 겪어왔다. 천구백구십 년 부산에서 태어나 이천십이 년 데뷔한 그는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정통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구축해왔다. 깊고 묵직한 저음의 음색, 전통적 창법에 가까운 곡 해석은 그를 빠르게 소비되는 유행형 가수와는 다른 궤도에 올려놓았다. 트로트가 점점 젊어지고 팝이나 이디엠, 발라드 요소와 결합해 대중적 확산을 노리는 흐름 속에서 전통 트로트의 문법을 고수하는 길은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다. 당장의 폭발력은 약할 수 있지만 그 대신 쉽게 무너지지 않는 지속성과 신뢰라는 자산을 쌓을 수 있다. 진하이성에게서 보이는 것은 단발적인 행운이나 한 번의 히트에 기대는 유형의 아티스트가 아니라 호흡의 제어, 박자의 안정감, 음정과 감정의 균형을 차곡차곡 쌓아 올린 축적형 가수의 모습이다. 내공을 요구하는 곡들 속에서 그가 보여준 힘은 단순한 재능을 넘어선 훈련의 결과였고, 바로 그 토대가 대형 경쟁 프로그램에 진입했을 때 그를 더욱 멀리 밀어올렸다. 그 무대에서 중요한 것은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이 아니라 압박 속에서도 버텨내는 생존력, 심사위원과 시청자를 동시에 설득하는 힘, 그리고 한 곡의 무대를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하는 능력이기 때문이다. 진하이성의 대형 프로그램에서의 행보는 우연이 아닌 의도된 성장 곡선을 그린다. 케이비에스의 트롯 전국체전에서 정상에 오르며 강렬한 존재감을 각인시킨 뒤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이에서는 최종 삼 위에 이름을 올렸고, 이어 엠비엔의 현역가왕 이에서는 준우승이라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 연속된 결과가 보여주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그는 한번 반짝이고 사라지는 참가자가 아니라 언제나 깊은 곳까지 진입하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늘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이라는 점이다. 어떤 가수들은 특정 무대, 특정 선곡, 특정 감정선이 맞아떨어지며 우승을 거머쥘 수 있다. 그러나 서로 다른 포맷과 분위기를 가진 여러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최종 라운드 근처에 자리한다는 것은 단순한 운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다. 그것은 실력과 멘탈, 그리고 무대 위에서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의 증거다.
바로 이 안정성이 방송 제작자들이 특히 주목하는 지점이다. 텔레비전은 강한 캐릭터의 지속성으로 움직인다. 끝까지 살아남는 인물은 이야기를 만들고 서사를 형성하며 시청자들이 감정을 투사하고 논쟁하며 따라가게 만드는 중심축이 된다. 진하이성이 여러 시즌에 걸쳐 상위권에 머물며 반복적으로 주목받은 이유는 여기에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참가자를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흐름을 지탱하는 하나의 축으로 기능해왔고 그 존재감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선명해졌다. 현역가왕 이에서 진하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이야기를 가진 인물로 기능했다. 그가 보여준 것은 기술적 완성도만이 아니라 무대를 하나의 서사로 구축하는 방식이었다. 오늘날 트로트 시청자들은 더 이상 단정한 목소리만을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노래를 통해 이야기를 따라가고 싶어하며 감정의 층위를 보고 싶어하고 아티스트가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어떻게 노래 속에 배치하는지를 느끼길 원한다. 진하이성은 깊이를 만들어내는 저음이라는 분명한 강점을 지니고 있었고 그 음색을 무대의 구조 속에 정확히 배치할 때마다 그는 어떤 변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버티는 인상을 만들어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현역가왕이라는 브랜드를 지탱하는 남성축으로 평가받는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엠비엔과 제작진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실력과 인지도를 동시에 갖추고 있고 시즌을 거치며 성장 서사를 축적해온 인물은 매우 값진 자산이다. 특히 여성 시즌으로 전환되는 시점에서 기존 시청자를 다시 불러들이고 새로운 시청자에게는 진입 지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인물의 존재는 더욱 중요해진다. 진하이성을 심사위원석에 앉힌 결정이 주목받는 이유는 그의 성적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맡게 될 역할의 본질 때문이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은 더 이상 점수를 매기는 사람이 아니다. 그들은 기준을 만들고 방향을 제시하며 프로그램의 메시지를 형성하는 위치에 서 있다. 한마디의 적절한 평가는 참가자를 끌어올릴 수 있고 어긋난 발언은 시청자의 반발을 불러올 수 있으며 부주의한 표현 하나는 곧바로 논란의 불씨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현역가왕과 같은 프로그램의 이상적인 심사위원은 세 가지 층위의 역량을 동시에 갖춰야 한다. 설득력 있는 평가를 가능하게 하는 깊은 음악적 전문성, 참가자들이 겪는 압박과 고민을 이해할 수 있는 충분한 현장 경험, 그리고 말 한마디가 화면을 통해 힘을 갖도록 만드는 방송적 감각이다. 진하이성은 이 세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인물이다. 그는 전통 트로트를 이론으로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호흡과 박자, 꺾기와 전환, 고난도의 음역에서 음정을 지키는 방법을 몸으로 체득한 가수다. 동시에 그는 서바이벌의 구조를 알고 있다. 직접 그 안에 있었고 매 순간 자신의 강점을 살리면서도 변화를 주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고민해왔다. 더 나아가 진하이성이 가진 방송성은 그의 이력 자체에서 나온다. 참가자에서 심사위원으로, 평가받는 위치에서 평가하는 위치로 이동하는 서사는 그 자체로 충분히 흡입력이 있다. 이런 순환 구조는 텔레비전이 가장 선호하는 서사 중 하나다. 시청자에게 하나의 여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고 있다는 감각을 주고 그 과정 속에서 인물의 성장과 역할 변화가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이다. 바로 이 점에서 진하이성은 단순한 캐스팅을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서사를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존재로 기능한다. 새 시즌의 심사위원단 안에서 진하이성의 존재는 세대 간 가교라는 의미를 함께 지닌다. 업계의 전통과 경험을 상징하는 선배급 인물들이 트로트의 기준과 중심을 지켜낸다면 감정과 공감, 표현 지도를 중시하는 심사위원들은 여성 시즌이 지닌 서사성과 삶의 결을 살리는 역할을 맡는다. 진하이성은 그 사이에 위치한다. 지나치게 멀어 위에서 내려다보는 존재도 아니고 그렇다고 권위를 잃을 만큼 가까운 위치도 아니다. 그는 과거 정확히 같은 자리에 서 있었던 사람의 시선으로 참가자들을 바라볼 수 있다. 무대에 오르기 전 느끼는 손끝의 떨림, 조명이 얼굴을 비출 때 심장이 빨라지는 감각, 아주 작은 호흡의 흔들림 하나가 그동안의 노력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까지 모두 이해하고 있다. 이러한 이해가 바탕이 될 때 그의 한마디 평가는 참가자들이 실제로 의지하며 성장할 수 있는 지점이 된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현역가왕과 같은 프로그램이 필요로 하는 핵심이다. 단순히 약자를 가려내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강한 참가자들과 함께 호흡하며 그들을 끌어올리고 경쟁 이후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진짜 스타로 만들어내는 감각이다. 진하이성이 심사위원석에 앉았다는 사실은 단순한 속보 기사로 소비될 사안이 아니다. 이는 MBN 이 프랜차이즈를 스스로 재생산하는 구조로 강화하고자 한다는 신호에 가깝다. 프로그램은 외부에서 인재를 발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들이 키워낸 인물을 다음 시즌의 중심축으로 다시 불러들인다. 이런 방식은 하나의 세계관을 만들어낸다. 이전 시즌의 인물이 돌아오고 이야기는 이어지며 감정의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 이 전략은 충성도 높은 팬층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참가자들에게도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여기에서 멀리 나아간다면 단순한 타이틀을 넘어 기준을 만들고 프랜차이즈의 내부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다.
진하이성에게 이는 분명한 커리어의 전환점이다. 강한 참가자로 기억되던 그는 이제 방향을 제시하고 조언하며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로 자신을 다시 정의하는 단계에 들어서고 있다. 그러나 이 이야기가 진정으로 완성되기 위해서는 진하이성이 단순히 경연을 잘했던 사람이 아니라 올바르게 평가할 수 있는 사람임을 증명해야 한다. 평가는 또 다른 전문 영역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표현의 정확성, 공정한 판단 능력, 잠재력을 읽어내는 안목, 그리고 때로는 대중의 반응 앞에서 감정을 절제할 수 있는 자기 통제력을 요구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의 전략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 진하이성을 이 자리에 앉힌 선택은 치밀하게 계산된 수다. 흥미 요소를 끌어올리는 동시에 전문성의 기준을 확장하고 방송 서사를 만들어내며 프로그램이 스스로 배출해온 자산으로 브랜드를 더욱 공고히 하는 결정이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진하이성은 단지 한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온 인물이 아니다. 그는 현역가왕이라는 무대 안에서 이루어지는 단계적 상승의 상징으로 등장했고 그 존재만으로도 새 시즌은 이전보다 더 큰 판, 더 복합적인 구조, 더 많은 변수를 예고하는 경쟁의 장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무대의 조명이 더 이상 공연만을 비추지 않고 심사위원석을 향해 되돌아오기 시작하는 순간 진하이성은 전혀 다른 종류의 도전에 직면하게 된다. 참가자로서 그는 매 무대마다 노래로 자신을 증명하면 되었지만 평가자의 위치에 선 지금은 말하는 방식, 침묵하는 순간, 단어 선택, 그리고 엇갈리는 여론 속에서 자신을 어떻게 위치시키는지가 모두 평가 대상이 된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진하이성의 현역가왕 심사위원 합류는 순수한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지와 책임, 그리고 상징적인 자리가 지닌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로 확장된다. 진하이성의 발탁 결정이 여전히 여론에 민감한 지대 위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다. 그의 과거를 둘러싼 논란은 법적 절차를 거쳐 일정한 결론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이미지 위에 였지만 쉽게 사라지지 않는 안개처럼 남아있다. 대중매체 환경, 특히 시청률이 높고 파급력이 큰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는 사소한 요소 하나도 과장되어 해석될 수 있다. 그럼에도 제작진이 진하이성을 선택했다는 사실은 위험과 이익을 분명히 저울질한 결과임을 보여준다. 그의 등장이 논쟁을 다시 불러올 가능성을 감수하는 대신 그가 지닌 음악적 전문성, 서바이벌 경험, 그리고 미디어 영향력이 그 위험을 상쇄하거나 오히려 넘어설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방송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는 감정적인 모험이 아니라 계산된 선택에 가깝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역사 속에서 논란을 안고 있으면서도 실질적인 역량을 지닌 인물들은 대체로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만들어왔다. 하나는 대중의 더욱 엄격한 감시를 동반한다는 점이고, 다른 하나는 평균 이상의 주목도를 끌어올린다는 점이다. 이미 초반 화제성을 넘어 열기를 유지해야 하는 단계에 접어든 현역가왕에게 두 번째 효과는 제작진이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요소다. 그러나 동시에 첫 번째 효과는 진하이성에게 훨씬 더 높은 기준을 요구한다. 그는 더 이상 참가자처럼 실수를 허용받을 수 없는 위치에 서 있으며 작은 판단 하나도 개인을 넘어 프로그램 전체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진하이성의 심사위원 역할은 그의 평가가 얼마나 날카로운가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전문성과 태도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유지하느냐가 핵심이 된다. 서바이벌 출신 심사위원은 공감 능력이라는 강력한 장점을 지니지만 그것이 적절히 조절되지 않으면 편향으로 오해받을 수 있다. 반대로 공정성을 증명하려는 의지가 지나치게 강해질 경우 그를 차별화해온 실전 감각과 현실적 시선이 희석될 위험도 존재한다. 이 미묘한 균형 속에서 진하이성은 대중 앞에서는 자신의 모습을 다시 정의해야 한다. 이제 그는 노래로 서사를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평가라는 언어를 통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위치에 서 있기 때문이다. 또 다른 측면에서 이번 시즌 여성 참가자들에게 미칠 진하이성의 영향 역시 주목할 만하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참가자들은 심사위원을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존재로만 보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길의 모델로 심사위원을 바라본다. 진하이성은 바로 그들이 서 있는 자리에 실제로 서 있었고 혹독한 예선을 하나하나 통과했으며 우승까지 단 한 걸음 남겨두었던 순간의 감각을 직접 경험한 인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말 한마디는 특별한 무게를 지닌다. 이 부분에서는 감정을 조금 절제해야 한다. 거나 클라이맥스에서 호흡을 더 길게 가져가야 한다. 는 조언이 단순한 기술적 충고로 들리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 그 길을 걸어본 사람이 어디에서 가장 쉽게 미끄러지는지를 정확히 알고 건네는 안내로 받아들여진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번 시즌은 이전과 다른 색채를 띨 가능성을 지닌다. 단순히 탈락자를 가려내는 경쟁이 아니라 현역가왕은 진정한 훈련의 장으로 인식될 수 있다. 심사위원이 냉정한 판결자의 위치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들의 무대 감각과 내공이 형성되는 과정에 함께 참여하는 구조다. 진하이성이 자신의 강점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직업적 깊이를 시청자에게 보다 분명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
화려한 순간 뒤에는 수많은 어려운 선택이 존재하고 그 선택들은 기술과 감정, 안정과 모험 사이에서 끊임없이 계산된 결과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다. 브랜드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도 진하이성의 새로운 역할은 현역가왕의 중장기 전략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유사한 구조의 음악 프로그램이 넘쳐나는 시장에서 한 프로그램이 오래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단순한 포맷이 아니라 여러 시즌에 걸쳐 축적되는 인물과 서사의 체계다. 이전 시즌의 핵심 참가자가 다음 시즌의 심사위원으로 돌아오는 구성은 연속성을 만들어내며 마치 프로그램이 스스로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듯한 인상을 준다. 시청자들은 하나의 시즌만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각 시즌이 하나의 장으로 이어지는 흐름 전체를 따라가게 된다. 진하이성은 바로 그 메시지를 체현하는 인물이다. 이 무대는 단지 경쟁을 위한 장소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나아가 그 구조의 일부가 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사실을 그의 존재가 증명하고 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 보더라도 이번 선택은 진하이성의 커리어에 분명한 전환점이 된다. 오랜 시간 동안 그는 강력한 참가자, 유력한 우승 후보, 아쉬운 준우승자로 규정되어 왔다. 이러한 호칭들은 긍정적인 평가이긴 하지만 그를 여전히 경쟁의 장에 서 있는 인물로 묶어두는 이미지이기도 했다. 심사위원석에 앉는 순간 그는 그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해야 하는 위치에 놓인다. 이제 진하이성은 순위로만 언급되는 인물이 아니라 관점과 기준, 평가의 철학을 통해 기억되는 존재가 된다. 무엇이 좋은 무대인가를 어떻게 정의하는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가 그의 이름과 함께 이야기되기 시작하는 것이다. 이는 쉽지 않은 재정립의 과정이지만 동시에 또 다른 가능성의 문을 연다. 방송 출연의 폭이 넓어지고 종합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 관련 패널 활동에 참여할 기회가 늘어날 수 있으며 나아가 조언과 방향 제시를 중심으로 한 음악 프로젝트의 얼굴로 자리할 가능성도 생긴다. 물론 어떤 도약도 순탄하기만 한 것은 아니다. 심사위원이라는 역할을 맡는다는 것은 진하이성이 끊임없는 비교와 분석의 대상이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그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하나가 해석되고 평가된다. 그를 지지하는 이들은 공정함과 깊이를 기대할 것이고 회의적인 시선은 그가 과연 이 자리에 적합한지를 확인하려 들 것이다. 그러나 바로 이러한 압박 속에서 진정한 역량이 드러난다. 진하이성이 침착함과 일관성을 유지하며 음악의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할 수 있다면 그는 압박을 촉매제로 바꾸고 감시를 성장의 동력으로 전환할 수 있다. 더 넓게 바라보면 이번 엠비엔의 결정은 한국 방송 산업 전반의 흐름을 반영한다. 외부의 유명 인사를 심사위원으로 초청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자신들의 시스템 안에서 성장한 인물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이다. 이는 인력 순환 구조를 스스로 만들어 외부 의존도를 낮추고 동시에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높이는 방식이기도 하다. 서바이벌을 직접 경험한 인물이 심사위원이 될 때 그의 평가는 이론이 아니라 실제 경험에서 비롯된 것으로 받아들여지며 시청자에게 더 쉽게 설득력을 얻는다. 현역가왕에서 진해성은 이러한 전략을 대표하는 사례이며 만약 그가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이후 시즌들을 위한 중요한 선례가 될 가능성도 충분하다. 진해성의 이야기가 주목할 만한 이유는 그가 어떤 자리에 앉느냐가 아니라 그 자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있다. 심사위원의 진정한 차별성은 말을 많이 하거나 강하게 하는 데서 나오지 않는다. 필요한 순간에 참가자가 반드시 들어야 할 말을 정확히 건네는 데서 비롯된다. 진해성이 이 일을 해낸다면 그는 현역가왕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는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이라는 역할을 바라보는 시청자의 인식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는 데 기여하게 될 것이다. 그때 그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도약담이 아니라 하나의 프랜차이즈가 성숙해가는 서사가 된다. 진해성이 심사위원이 된 것은 그의 서바이벌 여정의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새로운 장이라고 말할 수 있다. 더 이상 탈락의 압박이 아니라 이끌어야 한다는 책임이 무게로 다가오는 단계다. 시청자에게는 계속해서 지켜보고 평가하고 토론해달라는 초대장이며 현역가왕에게는 미래를 향해 치밀하게 계산된 한 수다. 그리고 진해성에게는 경쟁자의 자리에서 벗어나 가치의 기준을 제시하는 위치로 이동하는 순간이다. 요란하지는 않지만 그가 트로트 방송사의 역사 속에서 어떻게 기억될지를 결정짓기에 충분히 깊은 전환점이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평안하시고 기쁨이 가득한 나날 속에서 매일 하나씩 더 웃을 수 있는 이유가 생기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소문속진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